자, 지프 글래디에이터 회원님의 신차 출고 검수 지프 이팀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청담 전시장에 차량이 도착해서 지금 제가 주차하기 전에 검수 꼼꼼하게 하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과 사진들은 모두 회원님께 전달될 예정입니다. 외관 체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여라도 기스가 있는지 혹은 문제점이 있는지 조립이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꼼꼼하게 검수해서 먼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엄청 길어요. 5500mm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루프 부분, 그 다음에 가죽 베드 부분까지 전부 다 이상 없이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로등 LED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도 체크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실내 기능 점검과 엔진룸 점검도 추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팀장입니다. 지금 글래디에이터, 자, 실내 브라운 시트 구하기 힘든 거죠. 게다가 스팅그레이 컬러입니다. 꼼꼼하게 신차 검수해서 회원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검수 시작하겠습니다. 21km로 저희 매장에 도착하였고요. 재스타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PM 변함없이 일정하고요. 엔진 상태도 아주 좋고 따로 튀는 증상 같은 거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작동 잘 되고요. 사이드 미러 작동 잘 되고요. 윈도우 작동 잘 됩니다. 각종 버튼들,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에어컨. 요즘 나오는 차들은 너무 복잡한데 이 랭글러 차량들은 정말 검수하는 것도 딱딱 버튼만 눌러줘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만 해주면 되니까 검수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검수해서 이제 기능이 이상이 있다, 그런 고객님께 바로 안내해드리고 차량을 교체할 건지 아니면 센터에서 처리를 해서 받을 건지를 확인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륜구동 Four low 작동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힘있게 중립으로 놓고 힘있게 내리시면 됩니다. Four low까지, 그리고 리어, 프론트까지 axle lock 전부 다 잠기는지 체크하고요. 끌 때는 이 off 버튼 있고요. 오프로드 phase, sway bar 전부 다 작동 이상 없이 가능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동됐죠? 다시 누르면 꺼지고요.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약간 앞으로 나가면서 5km 나가면서 바로 그냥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만 숙지하시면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각종 기능, 오프로드 기능까지 전부 이상 없는 거 체크했습니다. 이제 외관 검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 엔진룸, 마지막 엔진룸 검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600cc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엔진음 외에 따로 튀는 현상이라든지 틱틱거림 증상 혹은 다른 잡소리는 들리지 않는 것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1차 검수를 제가 하고 그 다음에 작업하면서 추가적으로 마지막까지 시운전까지 해서 회원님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해서 사후관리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